엄청 신기한 마술입니다. 관객으로는 우 그랜드 트라인 좌 오르세 그 앞에 대훈 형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럼 대현이 형은 아무것도 없죠?
대훈 형도 뭐 조만간 뭐 하나 해야죠.
유, 유, 유부, 유부남 배우님.
어쨌든 그 궁금한 게 형들 혹시 뭐 제품 하나 사시거나 새로운 거 도구를 사면은 설명서를 읽어보시나요?
나는 잘 안 읽는 것 같아.
나도.
잘 안 읽죠.
네.
사실 대부분이 그렇잖아요.
그냥 남자들 버리지.
그죠? 그녀들한테 뭐가 막히면 읽잖아요. 근데 요거는 설명서대로 하잖아요.
음, 맞겠.
그럼 진짜 신기한 일이 벌어져요. 진짜로. 제가 그 전에 이거 드릴 거거든요. 아, 형이 보지 말고 잘 주워주세요.
좋아요.
네. 네. 주머니에 넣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저희 뭐 짜거나 이게 전혀 없잖아요. 근데 혹시나 이제 보시는 분들이 뭔가 형이랑 저랑 이제 막 해가지고 주머니에서 막 바꿔치기하고 할 수도 있으니까 정말 계속 갖고 계셔 주시고 이제 신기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이게 설명서가 있거든요. 요대로 하면 진짜 신기한 게 벌어지더라고요. 보시면 여기 아주 아주 예쁜 돌멩이 여섯 개가 있습니다.
우와.
진짜 예쁘죠?
예쁘네.
파우치 뭐 이상 있나 없나 확인해 보시고 이상, 이상 없습니다.
오.
확인해 보시고 돌멩이도 확인해 보시고 아닙니다.
자석 아니야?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
어, 돌 예쁜데?
그죠?
남자는.
음.
주성은 뭐예요?
애교배?
애교 아닙니다. 제가 이제 집 앞 화단에서 하나하나 주워온
소리도 이상.
나,
옛날에 구슬치기 했을 때 소리인데.
이게 이제 형이 이걸 여기 다 넣어주시고요 안에다가 넣고 막 이렇게 흔들어 섞어주세요. 네. 그리고 설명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섞이고 있어?
보시면은 1번 주머니에서 3개의 돌을 꺼내라고 합니다.
세 개.
3개 돌 꺼내주시면 됩니다. 아무렇게나 꺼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여주세요. 상관없어요. 좋습니다. 이제 요거 2번 가볼게요. 2번을 열어보면은 뭐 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2번 보시면 꺼낸 돌 중 한 개를 선택하세요. 선택해 주시면 돼요. 좋아요? 좋습니다. 여기 내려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3번 주머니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게 뭐라 써있죠? 나머지 돌들은 주머니에 넣어주세요.
네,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겠어요? 나머지는? 아까 선택한 이거잖아요. 4번 가겠습니다. 정리 봉투 이상 없고요. 이중봉투 이런 거 아닙니다. 4번 선택하신 돌을 잘 지워주, 지워주세요. 이제 우리는 다 끝났어요. 여기 하는 대로 했잖아요. 근데 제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설명서대로 하면 신기한 일이 벌어져요. 형 지금 주머니에 쥐고 계시잖아요.
네.
이거 있잖아요. 펴보세요.
하라고요?
네, 하나, 둘, 셋.
오!
오. 신기하는 이런 마술입니다.
우와! 어, 뭐야?
토레비안, 어,
확인하셔도 됩니다. 다 확인 가능.
어, 진짜 신기하다.
괜찮죠?
어, 재밌구만.
이런 마술입니다.
와.